요나서 1장 1절로 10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 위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성읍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라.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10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한 절 한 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예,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중심에서 두려워서 각각 자기 신을 부르는 성도들. 예, 그러면 여기 이 5장 1절에 보면은 5장 맨 처음에 보면은 사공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요나서에서는 그 배를 이렇게 배를 타고 노를 젓는 것을 성도의 신앙으로 비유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공들은 노를 젓는 자들입니다. 노를 저어서 실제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 성도를 상징해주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공들이 두려워하고 그래요. 그러면 사공들은 굉장히 바다의 폭풍이 세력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폭풍의 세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 사공들이에요. 사공들이 뭐냐면은 그 4절에서 큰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대풍을 일으켜서 큰 폭풍이 일어나게 했던 사건들을 전번전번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다 가운데는 바다가 상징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상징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의 풍랑이 계속 어쩔 때는 잔잔하고 어쩔 때는 높았다가 대풍이 몰려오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그 바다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세상에서도 각 개인 개인에게 일어나는 그 여러 가지 풍랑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그래요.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요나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저도 그러면 주의 사자로 주의 종으로 이렇게 부름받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나요? 성도님들? 성도님들은 저도 구원받은 자이고 우리도 영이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요. 언제부터요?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세계에서부터 우리를 이렇게 택하셨어요. 하나님의 세계에서는요, 또 택하신 것은 두 번째예요. 우리를 생명적인 아들로 낳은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생명적인 아들들에게 그 신의 영광과 능력을 입혀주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주신 거죠. 성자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원죄가, 자범죄가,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셔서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공짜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실제로 성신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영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짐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인데 어때요? 우리가 세상에 살고 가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사공들이 그 바다에서 이제 태풍이 부르니까 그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걸 알고 있죠. 그런데 배에는 누가 있어요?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될 정도로 그런 상황까지 가 있는데 배에서 총책임을 진 사람이 선장이잖아요. 선장. 선장인 것처럼 이것은 선장을 상징해 주는 것은 목회자로 볼 수 있습니다. 목회자. 그래서 자기의 신들을 부르고 이런 말을 볼 때 이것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어떤 일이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생기면은 하나님 놔두고 내 육적인 생각만 가지고 그냥 이성으로 내 지식으로 내 지혜로 모든 것을 해결하면서 가려고 생각하는 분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 이것이 내가 원하는 환경 아니에요. 이것은 어려워요. 힘들어요. 이 역경, 고난, 이 환경, 이거 물리쳐 주세요. 내가 원하는 환경 갖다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많이 힘들면 어디 가지요? 보살 찾아가요. 점쟁이 찾아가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것은 자기가 알고 있는 한계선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 갈 때도 뭐예요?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 중에 있어요. 근데 전에는 교회 다녔었는데 지금 교회 안 다니시요. 안 다니시는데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언제 할까? 손이 없는 날 해야지. 이런 이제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이렇게 지배받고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신을 불렀다. 우리가 내 신앙에 앉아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어떻게 할 건가를 우리가 찾고 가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 이 환경을, 이 사건을, 이 일을, 이 직업을, 내가 걷고자 있는 이 자리를 하나님이 이곳에 앉혀놓으셨으니 내가 잘했든지 못했든지 그 속에서 하나님, 이곳에서 내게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기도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내게 주고자 하는 게 뭐고 내게 깨우침을 여기서 주고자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 게 무엇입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두려워서 자기의 신앙대로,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그 방법대로 살아온 그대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하고 있는, 자기 신에게 구하고 있는 모습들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똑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면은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 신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러면 배가 무거우면 풍랑이, 태풍이 일어나서, 대풍이 일어나서 배가 거의 깨어질까 싶을 정도로 많이 태풍이 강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고통과 환난 속에 있는 성도들이 있었을 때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다 버려요. 그 물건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보면은 기구도 되고 도구, 옷, 그릇, 무기, 방패, 주머니, 보석, 항아리, 현악기, 악기, 물건, 이것이 배에다 가득 세상의 보물을 가득 실었습니다. 싣고 가는 그 세상의 배예요. 근데 우리 신앙의 성도가 신앙의 배를 세상에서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내 속에 있는 것이 세상 걸로 가득 차 있는 건지 하늘의 걸로 차 있는 건지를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내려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내려놓기가 엄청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세상의 것은 돈도 버리고 뭐도 명예도 다 버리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그 사용권하고 예, 사용권하고 자기가 사용할 때 하나님이 내게 준 걸로, 그리고 청지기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이 내게 맡긴 걸로 이렇게 바꿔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배에 있는 사람들이 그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니느웨성으로 가라는 거 다시스로 도망가기 위해서 다시스 가는 배 탔잖아요. 다시스 가는 배를 탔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안 가면은 태풍을 일으킵니다. 지금도 일으키고 계십니다. 잔잔한 바람도 일으키지만 태풍도 일으키십니다. 제게도 그 바람을 지금도 일으키고 불어주고 계세요. 그걸 봤을 때 보면은 겉모습으로 보면은 내게 해로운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육적인 생각에서 보면은, 육적인 생각에서 보면 해로운 거예요. 그런데 내 육적인 세상의 보화들을, 세상의 욕심을, 세상의 자랑할 것들, 명예들, 이런 것들, 내 자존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하나둘 내려놓게 해요. 누가? 내 환경을 통해서. 그런데 나의 가족도 있고 내 친척도 있고 교우들도 있고 그리고 주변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내 속에 감춰져 있는, 내 숨겨져 있는 내 모습들을 하나둘 일어나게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태풍을 통해서, 태풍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이거다 그래. 구원받은 성도지만 너 저기 천국 가려면 좀 힘들지 않냐? 그러면 내 걸로 좀 하늘의 걸로 좀 바꿔오면 안 되겠니? 그 사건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에 더 크게 와 있습니다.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 그래서 나의 육의 모습들 그리고 나의 영적인 그 모습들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앉혀놓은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앉혀놓은 자리고 그 앉혀놓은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 속에서 올라오는 생각이 그 육적인 생각인지 하늘의 것인지 땅의 것인지 영적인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분별하지 않으면은 육적인 생각 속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가면 육적인 그 우리에게 오는 모든 것을 신앙으로 받지를 못합니다. 환경이나 사건이나 사람을. 그러면 힘들어져요. 그러나 그 속에서 신앙으로 받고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 이곳에서 내게 주고자 한 게 무엇입니까? 내게 깨우침을 주어서 내가 세상의 물건 금은 보화 이게 명예 권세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부분들이 뭐가 내게 내려놓고 가야 될 부분입니까? 이런 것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깨달아졌을 때 소유권하고 사용권을 하나님 앞에 넘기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놓은 것, 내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뜻대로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돈을 쓰기도 하고 물질을 쓰기도 하고 내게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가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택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쓰고, 그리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배려하는 것은 그들을 통해서 그들을 또 하나님께 인도하는 일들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자기 속에 큰 태풍을 통해서 그 배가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거기에 금은 보화를 다 버립니다. 거기 보면은 보석도 있고 악기도 있고 좋은 옷도 있고 그릇도 있고 오만 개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버려야만이 살기 때문에 버려져요. 안 버리면 자기 목숨이 죽기 때문에. 근데 그 극한 상황을 누가 조성하시냐? 하나님이 하세요. 극한 상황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은 진짜 행복합니다. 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게 맡겨진 그 자리가 내게 못마땅할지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그 환경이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곳에서 내게 주고자 한 게 뭡니까 했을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되면, 맛을 보게 되면은 감사하지 못할 자리에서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태풍이 와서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가 두려우면 누가 주지요?
사단.
예, 그것이 마귀가 우리 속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보면 버리죠. 그러면 왜 이 사공들이 왜 두려워하지요?
배가 뒤집혀서 죽을까 봐.
왜? 죽음을 그러잖아요. 그러면 성도는 어때요? 죽으면 어때요?
죽으면 천국 가요.
죽어도 뭐라고 그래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어도 다시 살겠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곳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마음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버릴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갈 수 있는 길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한 것처럼요. 그러면은 그 두려움이 왔을 때는 우리의 경험적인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 그걸 내려놓으면 돼요. 안 됐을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요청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얼마나 그거 던졌을 때에 자기 목숨보다는 더 안 되니까 그거 바닷속에 다 빠뜨려 버립니다. 던져버립니다. 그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런지 상상해 보세요. 그냥은 안 버려져요. 우리 육의 세력이 얼마나 강한데요. 하나님이요, 그 자리에 가야만이 그거 알아요. 가볍거라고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런 요나는요, 전혀 근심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풍랑이 일어나도요, 그 배 밑에서 콜콜 자고 있어요. 무슨 잠을 자죠? 육적인 잠자고 있습니다. 육적으로. 그냥 육체가 잠자고 있는 겁니다. 잠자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데 신앙적으로 보면 무슨 잠을 자고 있는 거죠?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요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순간순간 영적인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졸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진리와 진실하고 진리 가운데서 진실하게 요나를 길렀는데 요나가 어떻게 자랐어요? 요나 이름 뜻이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성결한 순결한 신앙을 가지고 자란 요나예요. 근데 요나도 보니까 자기 속에서 그 너는 일어나서 니느웨 성 저 큰 성읍이 40일 있으면 망하니까 그곳에 가서 그들의 악독이 내게 상달되었으니까 거기 외쳐라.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자기 속에서 육적인 생각이 왔을 때에 요나는 그걸 따라갔습니다. 3절에 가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그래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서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안 가요. 아니, 다시스로 가요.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로 내려갑니다. 욥바. 3절에 그러죠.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한 달에 두 번밖에 15일에 한 번 정도 가는 그 배가 딱 만난지라. 순풍 달린 배처럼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나? 그러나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았어요. 요나에게요, 요나의 그 완전한 그 자유의지, 그것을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요나에게 맡겨두었습니다. 지금도요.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대로 놔둬요. 우리에게 결정하게 자유의지를 믿음을 쓰고 오라고 맡겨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성가를 주고 뱃삭을 주고 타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놔둬요? 안 놔둬요. 바닷가, 여호와 하나님의 큰 바닷 가운데에 대풍을 일으켜서, 태풍, 큰 바람을 일으켜서 태풍을 일으켰습니다. 서양 같으면 허리케인을 보냈다 갈까요? 허리케인에 사로잡히면 배 조그마한 것은 온데간데 없이 다 부서져 버리고 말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여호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는 사랑이에요. 그리고 내게 있는 것이 못마땅한 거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환경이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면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원망이 원망이 아니고요. 원망이 안 해. 원망할 수가 없어. 오히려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그곳에 하늘의 복이 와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깊은 잠에, 신앙에 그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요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터전 속에서 내가 어떤 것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가치평가 내리는 것이 육적인 것인지 영적인 것이 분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신앙의 배가 깨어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깨지지 말라고 그 속에 있는 세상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걸로 채우라고 그 대풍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 속에 있습니다. 지금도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게도 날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먹고 저도 살고 있습니다. 보이는 면에서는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 이것 때문에 내게 하셨구나. 그게 왔을 때는요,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기쁨 가운데서 내게 맡겨진 일들을 하고 갈 수 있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것들이 내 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준 것. 청지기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내게 모든 것을 소유권을 바꿔놓고 그리고 사용할 때도 내 뜻대로 쓰지 않고 누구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에 맞춰서 쓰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서 우리에게서 버릴 거 버리고 하늘의 걸로 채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공들이 성도들이 두려워서 자기 신을 부르고 자기의 신앙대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세상의 배에서 다 바다에 버려두고 배어 깨지는 것을 파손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온갖 애를 쓰고 있는 모습들을 요나가 도망가고 있는 그 뱃속에서 하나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배를 노져가는 천국행 그 배를 타고 인도하고 가고 있는 우리 자신의 신앙의 배를 잘 살펴서 우리가 버릴 것을 버리고 하늘의 걸로 채워서 이렇게 가는 그 신앙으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생의 삶들이 되어져서 하늘의 걸로 하늘의 영광으로 바꿔가는 저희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